아, 나 진짜 열받네. 여기가 턱이 있잖아, 바보야.
턱이 있는 거는 당연히 있지, 해글씨. 확 뛰어가서 펄쩍 뛰는데 여기 정강이가 쫙.
나 왜 그러냐, 나 진짜.
뭐가 이렇게 많아졌네요. <laughs>
신박한 아이템을 칼 들면 이제 도망가야지. 집사람이 이걸 너무 좋아해. 앞에 계단 있다, 계단 조심해.
나 여기 무서워.
날씨가 얄밉다.
날씨가 너무 덥고 습지근하다. 그죠?
내가 그 겨울이 데리고 자전거 타다가 자빠진 데가 있어. 거기 길을 아주 야박하게 나갖고 갑자기 둔턱이 팍 꺼지게 돼갖고 거기를 지나갈 때마다 화가 나.
어.
또
겨울이랑 같이 꽉 넘어져갖고 겨울이가 나를 엄청 원망하는 표정으로 쳐다보고. 나에게 정말 소중한 존재의 조건이 뭐냐? 나와 생사고락을 같이 하는 전후에 자전거 타고 나랑 같이 넘어진 존재는 이 지구상에서 겨울이밖에 없어. 겨울이가 한 5, 6번 넘어졌어, 나랑. 걔는 그렇게 넘어지면서 나를 갈 때마다 나한테 따라가겠다 그러는 애야.
나는 해글 씨한테 그런 전우가 될 수는 없어.
여에스더는 자전거는커녕 뭐 있는 집도 마다하고 말이야. 도망간다고.
그게 아니야. 해글 씨, 나한테 소중한 꿈을 주는 사람은요, 자전거를 촥 타고 준상이처럼 그 교복 입고 가는데 내가 뒤에 앉아서 이렇게 허리를 살짝 이렇게 기대서 이렇게 촥
<laughs>
음.
가는 그런 걸 내가 원해요.
솔직히 얘기하면 우리 집사람 첫사랑이 중학교 때 대구에 살 때 자전거 타고 있는 모습 보고 반했다는 거 아니야.
어. 네.
우리 집사람이.
아.
하나 참 열받아서. 걔는 또 뭐 청바지도 그렇게 잘 어울렸다면서.
나 해글 씨 결혼하기 전에 청바지 입고 우리 삼성동 빌라 밑에 왔을 때 나 충격받았잖아. 세상에 청바지가 이렇게 안 어울리는 남자가.
나 진짜 별로 옷태가 안 나, 나는. 왜냐하면 목이 길고 다리가 짧으니까 뭘 입어도
내 치아 영상 올라갔잖아.
네.
홍 박사님이 계속 그걸 보면서 이건 엽기다.
껍질 붙인 거가 없다고 생각을 해봐. 그러면 어마어마한 거야. 완전히 하나, 두 개가 안으로 둘러 꺼져 있는 치아거든. 그런 사람을 좋다고 내가 결혼을 했다는 거야.
나 홍 박사님 만났을 때 가짜 치아도 없었어.
네. 아.
근데 좋다고 난리여서 결혼했는데 그때는 내 치아가 안 보였어요.
근데 아무튼 내 인생에서 우리 집사람 만나서 결혼하고 큰애 낳을 때까지 딱 한 그 인연이 도파민 뿜뿜이지 그냥. 매일 집사람을 생각하고 매일 구름 위에서 살았다니까.
아, 도파민. 그런 소리 들으니까 기분이 좋군요.
연애를 결혼 전에 이제 다양하게 많이 하면 결혼하면 조금 좀 시들해지는 감이 있는 것 같아.
그럴 것 같아요.
아, 근데 이제 나는 막 참고 참았잖아, 아무튼. 진짜 참고 또 참고 하다가 이제 드디어 너가 딱 나타나니까 정신을 못 차리는 것 같아.
해글 씨, 그럼 나 정말 대단한 사람이다. 해글 씨한테 황홀감을 2년씩이나 주고.
그랬다니까. 드디어 좀 있으면 나옵니다. 아, 나 진짜 열받네. 쫙 이렇게 길이 멋있잖아, 내리막이니까.
네.
저기 이제 여기 봐봐.
어디, 어디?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이 교차로인데, 아니 교차로인데 여기가 턱이 있잖아, 바보야.
어디요? 어디, 어디, 어디? 턱이 있는 거는 당연히 있지, 해글 씨.
이게 여기 딱 내리막인데요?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이 그 말이야. 내리막이 여기 있잖아.
네.
그럼 어느 놈이 여기까지 와서 이렇게 내리막을 가. 자전거를 타보면 저희가 내리막처럼 보여. 착시야, 이렇게 내리막처럼, 내리막 해놓은 것처럼 보여. 끝에서 보면 평평하게 이게 있는 것처럼 보이거든.
어때? 저기서 넘어지겠어?
근데 아무렇지도 않아 보여요.
별로 안 넘어질 것 같은데.
<laughs>
참, 나
저는 타면 그냥 바로 나를 것 같은데.
아이, 구상봉.
밑으로.
아니, 또 편들어준다.
야, 나 이제 나 상훈이하고 딴 얘기 안 할래.
둘이 친해가지고.
아니야, 나는 원래 팥빙수를 더 좋아하거든. 아, 근데 저기 여기 전부 다 망고투성이네.
그래도 이게,
그러면 해산물 스파게티나 이런 걸 하나 시켜서 먹자.
야, 이거 맛있겠다. 아니, 나 바닷가재 스파게티 먹을래.
어? 알았어요.
박사님도 렉사프로 드시면서 사고를 좀 덜 치시지 않아요?
훨씬 덜 죠. 렉사프로를 홍 박사님이 처음에 5mm 먹다가 10mm 먹다가 작년에 또 갑자기 집에 10mm가 없다고 혼자서 20mm짜리를 내가 먹는 걸 먹는 거야.
어.
어,
그리고는 자기는 계속 변화가 없다 그래.
네.
그리고는 홍쇼 가서 렉사프로를 드셔야 됩니다.
드시나요?
고집스럽고 화를 잘 내고 그러면서
너가 먹으라 그래서 먹는지.
굴뚝성이 좀 없어졌어. 굴뚝성.
음.
쿠팡 쇼핑도 충동적으로 뭘 확 하는 것도 좀 없어졌고.
그걸 해봐야 얼마니, 그거 뭐 장난삼아 하는 거야.
아니야. 진짜 나는 애들하고 살면서 이상하다고 생각했던 것들.
뭐 얼마 되지도 않아.
우리 애들 어릴 때 놀러 갔거든. 나 휴일에 가만히 있다가 운동도 못하는 사람이 거기에 물이 없는 냇가 구름이 있었어.
네.
내가 저기를 한번 넘어보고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나는 그게 무슨 말인가 했어. 막 뛰어가서 벌쩍 뛰던데 여기 정강이가 쫙 뛸 수 없는 거리고 그런 걸 뛰어본 적도 없고 애들하고 갔는데 왜?
나 왜 그러냐? 나는 아들들에게 좀 용감한 아빠의 모습을 보여주려고 했는데 처참하게.
네. 어, 네.
그게 아니라 그것이 용감한 모습을 누가 나쁜 사람이 착한 사람을 괴롭히고 있을 때 탁 나가서 이런 게 용감한 거지.
내가 식당에서 그랬잖아. 식당에 떠들면 죽겠을 때 내가.
옆에 거름볼에 먼저 옮겨서 주시는 걸 추천드리고.
근데 나는 홍 박사님이 이런 걸 건드리는 게 무서워. 한 번도 이런 걸 깔끔 깨끗하게 한 적이 없고.
그래, 내가 먹을게.
저쪽이 어떤 걸 힘들어하는지 알겠지?
네. 네, 완전.
다 먹어라. 난 안 먹을 테니까.
왜 안 드세요?
아, 나는 그냥 늙어갖고 입맛이 별로 없어.
지금까지 파스타 하고 그렇게 먹고 나는 입맛이 별로 없어 그러면.
나 화장실 갔다 올게.
네. 참으로 독특한 성격이셔.
아, 박사님, 저 제주 오랜만에 왔는데 뭐가 이렇게 많아졌네요. <laughs>
이게 돈 주고도 못 사는 거예요. 나의 경험, 신박한 아이템을 소개하겠습니다. 쿠팡에서 이게 다 산 거야. 너무 많아갖고 설명을 어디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네.
일단 자전거부터 한번 해주세요.
자전거에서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건 겨울이 안장이에요. 여기다가 이렇게 딱 겨울이를 앉힌다고. 어? 그 다음에 요걸 이렇게 딱 묶으면 고정이 돼요. 그러면은 안 떨어지지, 겨울이가.
<gasps>
근데 이 안장이 좋은 점은 이 자전거 축에 단단히 고정이 돼.
네.
안정적이야, 운전할 때.
오, 그 겨울이도 완전 가만히 있네요, 여기.
겨울이는 너무나 익숙하지. 이거 타고 나하고 많이 넘어졌거든. 대여섯 번 넘어져서 애견 키우는 자전거 매니아들에게 꼭 필요합니다.
박사님, 이 자전거는 뭐예요?
이게 미국의 트렉이라는 자전거 회사의 전기 자전거야. 근데 이제 이게 하이브리드라 그래서 도로도 가고 조금 거친 길도 갈 수 있는 양수 겸장의 자전거. <laughs> 웬만한 언덕길은 다 올라가요. 요것도 아니 소개하는 게 여기 뇌우름이라는 장비예요. 이제 누가 훔쳐가려고 하잖아. 요걸 딱 다는 거야.
네.
그래갖고 이제 이 버튼을 딱 누르면 이렇게 딱 설정이 됐어.
네.
그런데 이걸 어떤 놈이 훔쳐간다고 해봐. 건드리잖아.
우와.
이런 소리가 막 들려. 엄청 크지? 6만 원 정도. 근데 이거 할만해. 쓸만해. 내가 아끼는 1호 자전거 있어. 그건 굉장히 비싼 자전거야. 근데 힘도 강하고 막 쿠션이 양쪽 다 있는 풀 서스펜션. 그거는 이것만 갖고 불안하니까 <laughs> 이따만한 그 묶는 게 하나 있지. 그리고 자전거 하나 더 얘기할게. 요 헬멧도 아주 중요해. 요거 내가 아주 최애 템이에요.
그러니까 평범해 보이는데.
나한테 딱 멋있지 않냐? 나한테 딱 두상이 맞아 이게.
네.
장점이 뭐냐면 여기 이렇게 내려와.
오.
이게 내려오는 게 왜 중요하냐면 바람도 맞고 넘어지고 눈 찔리는 것도 맞고 제일 중요한 건 자외선을 차단해.
<gasps> 아, 진짜요?
그러니까 이제 이 눈가에 이런데 뭐 선글라스 끼긴 하지만 이렇게 끼면 이 눈 주위까지는 다 가리지. 그래서 이거 내가 아주 추천하는 헬멧이야.
이건 얼마예요?
이거 좀 비싸. 10한 2만 원 정도 할 거야.
<gasps> 아, 비싸다.
비싼 게 문제야. 그 다음에 이제 요게 내가 최애템이야. 매플루프. 내가 써본 애견 그 가방이지. 제일 좋아, 제일. 딱 이게 안정감이 있고.
오.
근데 너 이거 볼래? 이거 얼마나 신기하냐면 겨울이는 요렇게 내가 하잖아. 얘가 이거 올라타려고 지금 난리야. 지금 봐봐.
와.
얘 봐봐. 얼마나 웃긴 줄 알아요? 겨울아 올라 올라.
우와.
올라 타려고 그러지.
네.
얘가 막 올라타려고 그래. 겨울아 막 들어오려고 난리잖아. 지가 올라가 이렇게.
우와. <laughs>
<laughs> 그래갖고 이게 너무 웃기는 게 가끔 겨울이 잃어버렸다고 난리가 나. 여기 지 혼자 막 들어가 있는 거야 이런데.
아, 진짜요?
근데 내가 많은 제품을 써봤는데 이게 가장 가격 대비 좋아.
네.
이거 얼마 안 해요. 근데 이게 제일 좋아. 그리고 이걸로 끝난 게 아니에요. 지금 되게 많아 지금.
<laughs>
자, 또 이제 뭘 소개할 거냐면 이게 뭔 줄 알아?
모르겠어.
봐봐. 이거 풀어갖고 이렇게 찬 거야.
네.
그리고 이게 뭐겠니? 이러고 다니는 거야.
왜요?
물에 들어가서 수영할 때 수력 보조 장치예요.
음.
그러니까 이제 물론 구명조끼가 있지.
아. 네.
뭐 나는 뭐 10개도 넘게 있는데 구명조끼의 단점은 뜨기는 하는데 수영하는데 굉장히 방해가 돼.
음.
뜨니까 앞으로 나가는 게 굉장히 힘들어.
음.
근데 그래서 이제 얕은 바다에서는 벗고 그러다 물에 빠지면 또 큰일 나니까 요거 하나가 있으면 위로 이렇게 둥둥 뜨잖아.
네. 네.
그래서 만에 하나 쥐가 나거나 뭐 할 때 요걸 딱 끌어안으면 이게 둥둥 생존할 수 있는 거야.
네. 아. <gasps> 오.
요것도 요것도 아주 내가 강추하는. 이게 이제 재킷인데 등산할 때나 자전거나 바다 생활할 때 내가 가장 애용하는, 이렇게 주머니 안에 불룩불룩한 게 싫잖아.
네. 네. 네.
요거 이렇게 딱 차고 이렇게 되게 가벼워요. 여기에다 핸드폰 넣고 여기에다 또 다른 기타 뭐 넣고 요 뒤에는 이제 불룩한 게 있는데 가다가 비 오고 해도 이렇게 딱 열면, 응?
음. 네.
방수 교자. 이게 바람도 맞고 비도 맞고 엄청 강력해요. 이거 딱 하면. 이렇게 해서 요거를 뒤에다 넣고 다니는 거야. 오른쪽에 주로 뭘 넣고 다니냐?
네.
이건 상황에 따라 다른데 내가 주로 넣고 다니는 아이템이
네.
요거야, 요거야. 맥가이버 칼이야. 되게 얇잖아.
<laughs> 네.
가볍고 딱 걸리면 칼이 되는 거야.
<gasps> 와.
이제 강도가 나타났다.
네.
꼼짝 못하는 거지. 칼 들면 이제 도망가야지.
<laughs> 네.
제주도가 무서운 데가 많거든. 그러니까 모른다고 사람이. 그래서 이렇게 비상용 칼도 이렇게 딱 놓고 다니는 거야.
오.
알겠니? 그 다음에 이제 이 장갑. 이거 이게 3,000원짜리야.
이 장갑은 왜 끼세요?
햇볕.
아.
손등이 새까맣게 타거든. 끝이 나와 있단 말이야. 그래서 핸드폰 뭐 하기 그립감도 좋고.
어.
요거 제주도 자외선이 세니까 동시에 그리고 얼굴 가리는 거 이게 제일 좋아.
음.
이쁘잖아. 디자인이 이뻐서 내가 좋아하는 거야.
어.
그리고 여기를 이제 숨을 쉬고 이렇게 하고 다니면 햇볕은 완전 천하무적.
오. 음.
선글라스에다가 요거는 반드시 필요한 거야. 또 아직 남았어.
재밌어요.
어? 이거를 내가 갖고 다녀요.
이게 뭐예요?
이게 뭘까? 이거 솔이잖아, 솔.
구두솔. 응.
바다에 들어가서 수영했어.
네.
그 다음에 이게 왜 필요할까?
모래?
그렇지. 이 막 모래가 잔뜩 묻잖아. 근데 이걸 이렇게 탁탁 털면 이거 모래 직방으로 털거든.
네. 아.
어? 이게 모래 털고 자전거 다시 옮겨 타서 나올 때, 이게 있으면 아주 편해요.
음. 오, 괜찮다.
이거. 이게 뭐냐? 수경이야.
<laughs>
이거의 장점 뭐냐면 도수가 있어요.
아, 그래요?
내 안경 끼잖아.
네.
너무 잘 보여.
오.
멀리도. 맞춤형으로 도수를 이렇게 알려주면 얘네가 이렇게 주문 제작으로 해서 오는 거야. 83,000원 정도면 할만하잖아.
일반 안경도 그 정도 하니까.
그러니까 도수가 있다는 게 기가 막힌 거야. 그 다음에 좀 비싼 건데 갤럭시 워치. 이게 왜 필요하냐?
네.
내가 볼 때는 세 가지 정도야. 하나는 자전거 탈 때 듣고 싶은 음악이 있잖니.
네.
그럼 이거는 말로 하면 돼. 버튼 누를 필요, 여기다 대고 Hi Bixby 해서 호출한 다음에 유튜브 뮤직에서 뭐 플레이리스트 어느 음악 나오게 해줘. 아니면은 뭐 다음 노래 반복 재생이나 소리도 크게 해달라.
음.
운동할 때 버튼을 안 누르면서 자유롭게 해주는 거야.
오.
그리고 바다 생활에도 좋아. 이게 수심 뭐 50m까지 끼고 막 돌아다녀도 되고, 응급 상황 때 내가 바다에서 조난당하거나 <laughs> 자전거 사고로 누워있는데 뭐 할 때 여기를 5번 삑삑삑 누르면 자동으로 내 위치하고 전화가 가. 내가 의식을 잃고 뭐 해도 이 제스처가 과격하면 얘가 자동으로 보내요.
네. 아.
그리고 이거는 cellular 타입이라서 휴대폰하고 연동이 안 돼도 자체로 얘가 전파를 쏴요. 이걸로 카톡도 되고 전화, 문자, 또 음악도 들을 수 있고 뭐 기본적인 앱은 다 할 수 있고, 그래서 이게 사실은 상당히 도움이 돼요. 뭐 만보계, 뭐 운동 기록 이런 거 다 자동으로 다 되고, 심지어 이거 혈압도 재요.
음.
기능이 많이 줄어들더라고요. 또 이제 내가 소개할 게 요것도 알아야지. 이게 이제 뭐냐면 골전도 이어폰이야. 이거는 물에 빠져도 소리가 들려. 비에 맞아도 되고 바다에 빠져도 되고 기가 막히잖아. 이게 수영할 때 이거 하면 제일 좋아. 그리고 이거의 장점은 이제 이 귀가 노출이 돼 있잖니. 그러니까 운동할 때 외부의 소리도 들을 수가 있고.
네. 음.
이게 세계적으로 좀 브랜드로 알아주는 거라 하더라고요. 그다음에 요거 블루투스 스피커야. 근데 이거는 뭐로 나온 거냐면 자전거용이야. 요 딱 해갖고 자전거에 딱 끼워.
어디다 끼워요?
그 앞에 결찰대가 있어요. 나 1호 자전거에 있어서 보여줄 수는 없는데 딱 끼잖아.
음.
그럼 안 흔들리고 내가 타보면 이게 안정감이 있고, 요거의 장점은 이제 방수가 되고, 제일 장점은 뭐냐면 가끔 이제 자전거 탈 때 요걸로 듣기에는 좀 갑갑할 때가 있어. 근데 여기 바로 앞에서 빡빡빡 큰 음악이 막 나와요. 아, 그리고 이게 이제 일방향이니까 이 앞쪽으로 민폐가 좀 덜 가고, 요거는 진짜 자전거 매니아들에게 나는 추천하고 싶어. 진짜 이 돈값을 합니다. 그리고 요것도, 요거는 뭐냐, 이쑤시개야. 응? 근데 이게 이제 테페라는 건데, 이게 스웨덴 제품이야. 근데 이게 내가 써본 이쑤시개 가운데 가장 괜찮아.
어, 왜요?
이 끝이 고무로 돼갖고 안에 심이 있어서 이 잇몸에 상처를 안 주면서 부드럽게 잘 빼. 치아에 뭐가 끼는 사람들에게 테페 이거 진짜 추천하고 싶고. 이것도 하나 소개할게. 이게 뭐 같아 이거?
아, 전혀 감도 안 와요.
이게 코라빈이라는 거야. 와인병 콜크에다가 이걸 딱 꽂아서 이렇게 기울이면 여기로 와인이 나와.
네.
이게 왜 도움이 되냐면, 나처럼 이렇게 혼자 사는 사람이 와인을 하루에 한 잔씩 마시잖아. 근데 알다시피 와인은 병을 따면 산소가 들어가면 금방 이게 산화가 되거든. 그러면 시큼한 냄새가 나요.
네.
그래서 좋은 와인도 보통은 따면 바로 먹어야 돼. 근데 나는 한 3, 4일, 4, 5일 동안에 두고 먹고 싶잖아. 그럴 때 이걸 쓰면 질소를 채우는 거야. 내가 써봤는데 상당히 괜찮아. 오늘 이제 좋은 와인 까갖고 한 잔 마시고 그 다음에 쏙 뽑으면 몇 달 있다 마셔도 원래 그 맛 그대로. 그러니까 와인 그 좋아하는 분들 홀짝홀짝 마실 때, 어? 이제 마지막 하나 더 있는데, 이제 그게 바로 이 대형 이거야, 이거. <laughs> 이거 좀 묵직해. 이게 그 수중 스쿠터야. 근데 이거는 이제 밑으로 들어가는 수중 스쿠터가 아니고 바다 위에 떠서 주로 쓰는 거야.
네. 네. 오.
힘이 강력해. 그럼 이거는 수영을 하나도 못해도 빵 하고. 우리 집사람 이걸 너무 좋아해. 옛날에 이거보다 훨씬 싼 거 했는데도 너무 좋아하고 애기처럼 잘 타더라고.
네.
근데 그래서 이번에 좀 좋은 걸로 비싼 거, 이거는 200만 원이야.
네. <gasps>
묵직하고 이 출력이 좋아. 그래서 이거 있으면은 바다에 떠갖고 막 하면 막 재밌지.
네. 네.
막 이렇게 다니면.
오.
내가 산 아이템 추천하는 겁니다.
은근 그리고 꿀템이 많은데요?
꿀팁이야. 이게 내가 몇 년 동안 경험하면서 아, 이런 거 있으면 좋겠다.
<laughs>
어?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참고하시고, 참고로 이거 내돈내산입니다. 여기 메이커들하고 아무 상관없다는 거 알려드립니다. 앞으로도 뭐 좋은 아이템이 계속 생기면 여러분께 계속 알려드릴게요. 솔직하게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